1971년 1월 27일.
홍준아, 할미 심심하다. 집에 좀 놀러 와라.
평소에 할머니와 잘 지냈던 이 홍준이는 놀러 오라는 할머니의 말에 큰 집으로 놀러 갔어. 이날도 홍준이는 가족들과 둘러앉아서 인기 있는 가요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어.
흥겹게 노래를 흥얼거리던 바로 그때.
오! 오! 아우, 이게 무슨 소리야? 아우, 이게 뭐야?
아, 이게 무슨 냄새지?
응. 뒷마당 쪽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하얀 연기도 피어나고 있어. 연막탄?
여기에요, 여기! 소리를 따라 가본 곳엔 뭔가가 폭발하고 검은 흔적만이 남아있어.
소리가 요란했던 것 치곤 피해가 크지 않았어.
폭발이 일어난 다음 날 온 세상이 떠들썩해졌어.
모든 일간지의 일면이 이 사고로 도배가 됐어.
왜 사람들이...
그렇지.
이게 왜? 기사까지 난다고 이게?
이 집의 주인이 엄청나게
엄청 유명한 사람이었거든.
그렇지. 뭐가 없으면 이게 할 수 없어. 김대중 전 대통령.
맞아. 그 당시 신민당 소속 국회의원으로 유력 대선 후보였어.
그 무렵 국회에서도 특별조사위원회가 꾸려졌어.
이 사건이 조직의 명수요, 조작극의 전문가인 김대중 의원의 보좌역인 엄창록의 소행이다. 이와 같은 소리가 많이 의심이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 의원 측 사람이 배후 인물이다.
그 이름이 뭐라고 했지?
엄창록.
엄창록?
엄창록. 자, 바로 이 사람이야. 느낌이 어때?
되게 날카로우신.
굉장히 좀 똑바를 것 같아, 뭔가.
자, 이 엄창록이 누구냐? 바로
김대중 의원의 비서였어.
자, 사건 당일 엄창록. 그는 자기 집에 있었어.
물론 사고 소식을 들었지만 그 당시에는 통금이라는 게 있었잖아.
그렇지.
통금 시간 때문에 현장에 가지를 못했대. 꽤나 확실한 알리바이지.
그렇지.
누가 봐도.
누가 봐도. 그런데도 특조위에선 엄창록에 관한 질의응답이 장장 4시간이 넘게 오갔어.
탈탈 털었구만.
만약 김대중 측의 자작극이라면 틀림없이 배후엔 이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한 거야.
엄창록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게.
조직 참모죠. 조직 총지휘자.
소위 말하는 전설적인 인물, 조직의 명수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소문이 어땠냐면은 공화당 국회의원도 엄창록 씨한테 잘 못 보이면은 떨어뜨린다. 공화당 국회의원들이 엄창록 씨한테 상당히 반가워 이렇게 해요. 그걸 깜짝 놀란 거지. 괜히 하는 소리는 밑빼지 않으려고 뭐 그랬다는 이야기도 있고.
먼저 이 엄창록에 알려진 별명들을 얘기를 해줄게. 선거판의 여우,
킹메이커.
킹메이커.
그리고 마타도어의 귀재. 감이 와?
감이 와.
선거에서 이기는 방법을 꿰뚫고 있는 사람이다.
와, 무섭다 진짜.
엄창록의 손을 가장 먼저 잡았던 사람은 바로 김대중 전 대통령이야.
두 사람이 만난 건 1961년 강원도 인제였어.
엄창록은 당시 한약방을 하고 있었는데 머리가 비상하다고 소문이 자자했대.
아, 대단하다.
당시 김대중 후보는 인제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해서 함께할 동료를 찾고 있었어.
그러던 중에 이 소식을 듣고 엄창록에게 손을 먼저 내민 거야. 도전하는 정치인.
똑똑한 한약방 청년.
두 사람이 만났어.
두 사람이 힘을 합친 첫 번째 선거에서 대반전을 일으킨 거야. 인제 보궐선거에서 당선이 된 거야.
사전 5기.
와.
무려 5번의 도전 끝에 얻어낸 쾌거였어. 그런데
당선 3일 후 예상치도 못한 일이 벌어졌어.
아이고 의원님, 이게 웬일이래요. 지금 국회가 해산이 됐답니다.
응?
1961년 5월 16일 군부 세력이 정권을 장악한 거야. 결국 김대중 의원은 의석에 앉아보지도 못한 채 당선은 물거품이 됐어.
그로부터 5년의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은 다시 힘을 합쳐서 7대 국회의원 선거에 또다시 도전장을 내밀었어.
이 선거는 여러모로 화제를 모았는데 특히 한 지역에 관심이 집중됐어. 어느 지역일까?
목포! 맞아! 목포야. 목포의 선거는 이렇게 불렸어. 목포의 전쟁.
목포의 전쟁. 김대중 후보가 이번엔 목포에 출사표를 던졌어.
그리고 상대는 김병삼 후보야. 김병삼 후보는 군인 출신의 내각 사무처장을 지낸 인물로 정부의 핵심 인사였어.
아, 세다.
와, 이거 박빙이겠다 여기도.
그렇지. 당시 목포엔 박 대통령의 특명이 떨어졌대.
공화당 의원 10명, 20명이 안 돼도 줬어. 김대중만은 반드시 떨어뜨리시오.
두 사람의 악연이 시작된 건 박정희 대통령이 첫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을 때부터야. 당시 김대중은 박정희 후보가 대선 후보 자격이 없다고 비판했어. 군인을 퇴역하기 전 공화당에 입당한 걸 문제 삼은 거야.
그 뒤로도 김대중은 정부가 정책을 내놓을 때마다 사사건건 문제점을 지적했어.
박정희 씨의 그 잘못된 거 철저히 조사하고 매일 치니까 박정희 씨 굉장히 규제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해요.
박 대통령은 김병삼 후보의 전폭적인 지지와 유세를 이어가.
심지어는 대통령이 직접 국무위원들을 다 이끌고 목포에 내려왔어.
설마 목포를?
그런가 하면 목포에 통 큰 선물 보따리도 아끼지 않아.
통 크게 다리 하나를 지어.
진짜 통 크네.
이뿐만이 아니야.
확실하네.
공장 유치, 비행장 전부 다 진행시켜.
지역사회 개발론을 앞세워서 가는 곳마다 화려한 공약들을 내걸었어.
와.
그리고 마을에선 막걸리판이 열려.
어르신, 아, 이거 한 잔 받으시죠.
거기서 끝이 아니지. 거기서 선물로 이걸 줘.
아, 예.
아. 깨꼬무신? 와.
김대중 후보 측은 어땠을까?
아.
어떻게 선거운동을 했을까?
확실히 일반적인 선거운동과는 다른 방식이었어. 세상에서 제일 치사한 게 뭐야, 형?
줬던 거 뺏는 거.
줬다 뺏는 거.
맞아.
어.
줬다 뺏기야. 공화당에서 나왔습니다. 아유, 근데 이걸 어쩌나. 어제 드린 이 고무신 번지수를 잘못 찾아갔네요.
아.
다음 날 그 집에 이번엔 신민당원 복장으로 다시 찾아가.
그리고 전날 뺏은 이 고무신 있지. 그거를 건네.
신민당에서 나왔습니다. 기호 6번 김대중 후보 잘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전략이 또 있어.
아, 이건 별건 아니고. 아이고, 저 후보님 성입니다. 예. 아이.
김병삼 후보 성이.
봉투 뒤쪽엔 김병삼이라 되어 있고.
1,000원?
1,000원.
아, 1,000원이면 그래도 세지.
그때 1,000원.
아니, 지금 1,000원.
지금 1,000원?
공화당원인 척 하면서 이 봉투를 쓱 내밀었단 말이야.
이렇게 받는 쪽 빈정을 팍 상하게 만드는 걸 교묘하게 이용하는 거야.
애들 용돈도 1,000원 안 주는데.
그럼 엄창록이 이런 흑색 선전만 했던 건 아니야.
요즘 시대에 참고할 만한 마케팅 전략도 있어.
선거운동원이 유권자의 집을 방문할 때 엄창록은 꼭 이곳에 가라고 얘기했어.
저 잠깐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 화장실에 가서 뭘 하려고 그랬을까?
이들의 선택은 이거였어. 세수하는 척 일부러 고급 비누를 두고 가는 거야.
아, 잘 보지 못하는 고급 비누에 좋은 하, 향기까지.
쓰는 동안 그리고 이 향을 맡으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화장실을 가니까 그 후보를 생각하라는 거지.
계속 연상이 되겠네.
이 무렵 목포에선 집집마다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집 대문마다 이상한 기호가 적혀 있더라는 거야.
어? 알았다.
뭐야?
이 집은 공화당이다. 이 집은 애매하다. 이 집은 아니다. 이거를 적어놓은 거 아닐까?
와, 소름. 정확해요. 왜 이렇게 구분해 둔 걸까? 지지자는 이미 내 표니까 상관없이 얘네들한테 돈을 뿌리자가 아니라
지지자에게 암암리에 돈을 건네기 위한 암호 같은 건 거야. 상대 후보가 목포 곳곳에 돈을 뿌리고 있다. 이 소식이 엄창록의 귀에도 들어갔어.
엄창록은 이를 역이용할 묘수를 생각해내.
이 표시를 바꾼 거야.
와, 그래, 그게 있었네.
동그라미를 X로, X를 세모로, 그리고 세모를 동그라미로 바꿨어.
정말 써야 될 돈이 딴 데로 새네.
그렇지.
돈을 누가 받아?
세모가 맞지.
세모랑 X가 받아.
X랑.
신민당 지지자가 오히려 돈을 받게 되는 거지.
와, 소름 돋아.
1967년 6월 8일 7대 국회의원 선거가 열리는 날이야.
너도 나도 투표장에 나가서 투표를 하지. 선거의 결과는 어땠냐?
공화당의 압승.
와, 엄청나다.
하지만 목포는 달랐어.
결과는 김대중 후보의 승리. 김대중이라는 스타 정치인이 탄생한 순간이야.
이야. 그리고 동시에 엄창록이라는 선거의 귀재가 제대로 진가를 발휘한 선거이기도 했어.
이 선거를 계기로 김대중 후보는 엄창록과 손을 잡고 더 큰 도전을 하게 돼. 바로 대통령 선거.
그렇지.
그런데 대통령 후보가 되기 전에 거쳐야 할 게 있잖아.
당 내에서도 경쟁을 해야 돼. 당내 경선에서 이겨야 대통령 후보가 공식적으로 될 수 있는 거니까.
네. 근데 그 경쟁도 만만치 않아.
아, 만만치 않지.
이 신민당 내에서 상대 후보가 있었는데 굉장히 강력했거든.
아, 이거 유명하시잖아요.
또 한 명의 강력한 라이벌.
당시 부산의 지역구를 뒀던 스타 정치인
예.
김영삼 의원.
1차 투표에선 김영삼 의원이 무난히 승리를 했어. 사람들은 결선 투표에서도 별 이변이 없을 거라고 봤지.
과연 그랬을까?
와, 뭔가 좀 반전이 있지 않을까?
대역전극이 일어났어.
김대중이 당시 신민당의 대선 후보로 뽑힌 거야.
그 방법을 알려면 우선 정당 내 관계를 이해할 필요가 있어.
70년대 정당 내 구성원들의 관계도야. 여기서 키를 쥔 인물은 바로 대의원들.
대의원은 일반 당원들을 대표하는 사람들로 대통령 후보 선거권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이 대의원들이 눈치를 보는 사람이 있지. 바로 각 지역의 지구당 위원장.
이들이 또 대의원의 지명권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김영삼 후보 측의 전략, 지구당 위원장 끌어들이기였어. 자, 여기에 엄창록은 어떻게 대응을 했을까?
바로 대의원 끌어들이기 전략을 실천한 거지. 표를 가진 대의원들의 설득에 직접 나섰어.
역시.
그야말로 물밑작전이지.
엄창록은
전국 각 도에 철저히 교육받은 여러 명의 엄창록을 파견시킨 거야.
대의원들을 어떻게 설득했을까?
이렇게 냅다 큰절부터 올려.
와, 그렇다고 주나?
역시 호소작전을 이길 만한 건 없지.
절실함.
그야말로 감동작전이지.
대의원 주소를 가지고 산골이고 바닷가고 집집마다 찾아간 거예요. 한 100여 명을. 저희가 그때 20대, 30대 초기인데 노인네든 젊은이든 무조건 근절을 하고.
그렇게 대의원들을 한 명 한 명 포섭해 나가기 시작해.
엄창록의 이 작전은 제대로 들어맞았어.
개표 결과 김대중 458표, 김영삼 410표, 김대중 의원이 당선된 것을 선포합니다.
와, 그야말로 엄창록은 뭐야? 김대중의 킹메이커.
킹메이커였던 거지. 자, 이쯤 되니까 엄창록의 명성은 중앙정보부의 귀에도 들어갔어.
선거판을 움직이는 자가 누군지 다들 눈치를 챈 거야. 알려진 작전명은
선거판의 여우를 생포하라.
그러던 와중에 김대중 후보의 자택에 폭탄이 터진 거야.
대선을 3개월 앞두고 발생한 이 사고는 단숨에 대선판을 뒤흔들었어.
당시 상황을 잘 알고 있는 분의 증언이 있거든.
중앙정보부가 그를 회유할 때 그의 집 앞에는 육군 헌병들이 보초를 서 사람들을 막았고,
헬기가 집 앞 상공에 떠서 시위를 해 주민들의 항의도 했어요.
당시 정보부장인 이후락이 당신이나 나나 오야붕을 모시는데 나는 나를 인정하는 지도자를 갖고 있었고,
당신은 그렇지 못한 지도자를 갖고 있지 않느냐, 나하고 일을 하자고 회유했다더군요.
야, 이거는 스카웃인데?
그러던 1971년 4월 16일에 신민당 선거 캠프에 갑자기 비상이 걸려.
큰일 났습니다. 엄동지가 연락이 안 됩니다.
하루 이틀이 지나도 연락이 없어서 전화도 안 받고 그래서 제가 그 집에 갔어요. 부인이 그때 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약간 어디 가서 좀 대화 좀 하자 하고 출근을 하는다는데 모시고 갔대요. 그러면서 부인한테 곧 돌아올 테니까 돌아올 때까지 동교동에 연락하지 마시오 했던 거예요. 또 한 이틀 있다 가보니까 이미 이사 가버렸어요, 집이.
뭐야? 이틀이다 가니까 이사를 했다고?
그러니까.
아, 이거 회유당한 거 아니야?
엄창록의 부재에 이 캠프는 당연히 술렁였지만 선거는 다가오지.
어떻게?
그렇게 다가온 운명의 날, 1971년 4월 27일 제7대 대통령 선거의 날이 밝았어.
과연 결과는?
박정희 634만 2,828표.
자, 그리고 김대중 539만 5,900표.
와, 막 소름이 끼친다. 와.
약 95만 표 차이였어.
우와.
만약에 엄창록이 있었다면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었다.
큰 차이는 안 나게 뭐 이겼든지 졌든지 됐을 것 같아.
뭐 그 결과는 알 수 없지.
없지.
치열했던 선거가 끝나고 난 후에 묘한 이야기 하나가 떠돌기 시작해.
이 이야기는 선거 직전에 경상도 지역에 뿌려진 정체불명의 유인물에서 비롯이 됐어.
호남인이여 단결하라.
호남 후보에게 몰표를 주자.
경상도 지역 생산 땡땡 치약 불매운동. 호남이면은 김대중 의원인데.
지역 감정이 드러나는 문구들이지.
맞아.
그래서 혹자는 이렇게 추측했어.
엄창록이 사라진 후에 이런 유인물이 돌았고,
이것이 만약 선거 전략 중 하나라면
엄창록스러운 선거 전략이라는 거야.
마타도.
그리고 이 유인물이 지역 감정을 최초로
최초로 선거에 이용한 사례라고 보기도 해.
아, 첫 사례가.
그래서 이제 몇몇 사람들은 엄창록을 지역감정의 설계자라고 하기도 했지.
하지만 실제로 엄창록이 기획한 건지 확인할 방법은 없어.
아직도? 이거 몰라?
그치.
자, 그렇다면 사라진 엄창록, 그 뒤엔 어떻게 됐을까?
대선이 끝나고 한 달쯤 지났을 무렵 엄창록이 돌아왔어.
아주 멀쩡한 모습이었대. 그런데 돌아온 그의 모습이 어딘가 조금 이상했어.
아니, 그동안 어찌 된 겁니까?
그게 알 수 없는 사람들에 의해 납치를 당했어.
아,
이걸 한번 볼래?
여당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김대중의 조직 참모 엄창록을 회유해 우선 200만 원으로 병치료와 요양을 구실로 속리산으로 피신시켰다.
그리고 엄창록의 명단에 따라 사조직을 완전히 밝혀냈다.
엄창록은 그 대가로 2천만 원을 받았고 선거 생계도 책임지도록 했다.
그러니까 엄창록이 돈을 받고 중앙정보부에 협력을 했다는 얘기야.
엄창록에서 지금까지 들어왔던 사람으로서 그건 믿기지가 않아.
목숨을 위협받은 상황이 맞다면?
그리고 실제로 회유를 당했다 하더라도 그렇다고 대놓고 말하기가 힘들었겠지.
그렇지.
그 이후의 역사는 우리도 다 잘 알고 있지. 유신시대가 열렸고 그 후 한동안 선거는 열리지 않았어.
그렇지. 자그마치 8년 동안.
정치인 김대중 또한 각종 정치적인 사건으로 인고의 세월을 보내야 했고 엄창록의 존재 역시 점점 세상에서 잊혀졌어. 1988년 1월 3일 엄창록은 지병인 호흡기 질환으로 사망했다고 알려졌어.
88년도.
그러니까 엄창록 아내의 말에 의하면 그는 평소 함께 일했던 참모들한테 굉장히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해.
사라졌던 그날의 진실은 아마 본인만이 알고 있겠지.
아, 말해주지. 너무 궁금하네.
선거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그 시대에.
하지만 그만큼 많은 고초를 겪어내야 했던 그 사람들의 이야기.
오늘날 우리가 한 번쯤 되새겨야 하지 않을까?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빨리 내려!
잡혀간 아이들은 어느 날 갑자기 이 선감학원에 가게 됐어.
소리가 멈추면
비명소리가 울려 퍼져.
아이들은 폭행을 당하고 강제 노역에 시달렸어.
말도 안 된다.
이 선감학원은 무려 40년 동안 운영이 됐어.
누가 왜 운영을 했을까 진짜.
탈출하려다가 시신으로 돌아온 아이들은 한둘이 아니었어.
진짜 쓰레기들이다.
죽은 사람도 많아요. 지옥도요, 지옥도.
무려 4,689명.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지옥을 경험한 거야.